국물은 어때? 안녕. 근데 여기에 이런 덮밥집이 없어서 잘 오는 것 같아. 오늘의 밥은 계란 후라이 올린 밥이랑 오이 무침을 했어요. 이렇게 먹겠습니다. 원래 오이를 2개만 가지고 만들려고 했는데 양이 너무 양념이 짜져서 저 퇴근했고 저녁 만들어 먹을 건데 팽이버섯이 있어가지고 팽이버섯 덮밥을 해 먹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네이버에 팽이버섯 요리 쳐서 나오는 걸로 할 거고, 날 다 가렸네. 우선은 고춧가루 넣고 간장 2개. 없을 땐 몰랐는데 생각보다 진간장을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우리가 한 개, 참기름 를 좋아해서 깨가리에 넣고 갈게요.
만들어진 거를 이렇게 막 버섯 본연의 모양을 음에 에이씨 이렇게 싹 짜란. 입가심. 반숙 이렇게 싹 터트려가지고 싹.
아, 그래?
응, 그래서 우리 집 사람들은 그 가게 일상이야.
김등장?
심지어 할머니도 맨날 요양원 가실 때 막, 아, 근데 우리 엄마가 잠이 제일 많은데. 아니, 자기가 우리 거 해줄래?
장피 어둡다며.
난 우리 사이에 비밀이 없었으면 좋겠어. 이거는
아우,
어때?
뭐냐니까. 가지고.
아, 우리 집 사람들이 다 입이 좀 짧아서 그래.
어쩌라는 거야? 예의 없잖아.
인상적으로 얘가 좀 작은 듯?
아니, 아무리 그래도 맛있게 먹는 척이라도 해줄 수도 있잖아.
자기야, 우리 가족이.
저기요. 정아.
누가.
도시락 들고 출근합니다. 오늘은 저승사자로.
지루해요? 다양한 취향을 즐겨봐요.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음, 맛있다. 음, 맛보기 잘했다.
다 해서 지금은 6시 19분이고요. 오늘 약간 화장실, 제가 사는 곳이 구축 아파트여서 개미가 잘 나와요. 그래서 이사 오고 여름이 시작될 때 한번 나타나서 그 유명한 약이 있거든요. 맥스포스 겔이었나? 그거를 해놨더니 진짜 금방 사라졌어요. 근데 원래 이런 구축 아파트들은 특성상 개미집이 되게 많대요. 이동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이동을 한 건지 아니면 새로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또 다시 나오더라고요. 이제 약을 해놨는데 다시 또 이제 한두 마리씩 나오길래 봤더니 약을 다 먹었는지 없는 거예요, 약이. 그래서 근데 이제 화장실 벽면 특성상 약간 미끄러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짜놔도 다시 조금씩 짜내느라고 화장실에서 시간 소요를 했더니 조금 늦었어요. 어쨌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반팔, 청바지, 그리고 오늘은 양산을 챙겼어요.
Good. 기다리고 기다렸던 민음사 북클럽이 왔는데요. 14일날 취소분 풀린다는 거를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10시에 오픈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나 시간이 지났는데 왜 이렇게 배송이 안 올까 싶어가지고 문의글을 남겼어요. 한 며칠 전에? 좀 오래 걸리나 싶었어요. 1차 때랑 2차 때 하시던 분들도 엄청 오래 걸려서 받았다고 봐가지고 그래서 문의를 남겼는데 이미 <laughs> 배송이 18일날 완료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기사님한테 오늘 오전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이게 단체 문자를 돌리다 보면은 누락이 될 때도 있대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못 받았고 열흘 동안 저희 택배 보관함에 계속 있었던 거죠. 저는 그걸 오늘 알았고 오늘 받았습니다. 키링은 요 색깔이 맞네요. 이렇게 랜덤이니까 저는 그냥 검색해서 이런 세계문학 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싯다르타랑 인생의 베일 요거랑 호주머니 속의 축제 요거 검색하니까 재밌다고 하시는 후기가 많아서 요거 선택했어요. 제가 고른 책들이 비교적 얇은 책들이라 자리 차지를 많이 안 할 것 같네. 아무튼.
오늘 잘 생각하지 마. 알겠어? 좋다.
아우.
엉키네.
이거 되게 괜찮았는데.
참 많이 하는 것 같아.
이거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경험자.
네.
그때 쓰러진 강아지를 발견하는 가까스로 살아남은 두 사람.
목표. 싸울 자에게 힘을.
오늘의 저녁은 오이를 잔뜩 넣은 배웅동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오이를 엄청 그득그득 넣은 비빔면. 스위트홈 3가 19일날 나온 데서 2를 제가 안 봤거든요. 냠냠 good. 안녕하세요. 오늘도 요 안에 갇힌 극도로. 오늘은 화요일이고 지금은 5시 58분입니다. 딱 그리자. 오늘은 퇴근할 때 비가 많이 올 수도 있다고 해서 장화를 신고 가보려고 하거든요. 출근. 오늘은 비가 퇴근할 때 많이 온다길래 장화를 신고 출근합니다. 이거는 아까 폼롤러에서 짜. 저는 외근 갔다가 퇴근을 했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저녁 먹고 먹으려고 포장해 왔어요. 맛있겠다.
오랜 시간 꿈꿔온 이상형이었는데요. 언제 갔습니까? 부터. 취미도 식성도 신기할 만큼 비슷했던 저희에게 딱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맛있어.
비교하려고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들렸으면 쏘리.
감사합니다.
민지가 많이 알려달라고 해서 나도 모르게 센스 있는 여친 되는 꿀팁 대방출해버렸네. 꿀팁 대방출해버렸네. 아, 그래도 나한테 민지가 최고야.
사장님이 있었어요.
잘난 전 여친 얘기를 신나서 늘어놓는 남친.
이제 아주 편한 사이가 돼버렸죠.
아 뭐야, 이거 없잖아. 나 쳐다보면서 공부라도 더 해.
아니 아무리 편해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오늘의 선물은 짜란! 작성을 해놓은 게 있을 거예요. 점점 추가가 되고 있을 거고.
내가 받고 싶은 거.
근데 마침 여자친구가 전 여친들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거기에 약간 퍼즐을 맞춘 게 아닌가 하는 생각.
근데 이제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그 남자친구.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입니다. 오늘 아침에 건강검진이 있어가지고 회사 앞에 검진센터가 있어가지고 그냥 거길로 했거든요. 검사 출근했을 때 하려고. 근데 지금은 약간 비수기라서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22년도에 처음 했을 때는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거의 점심시간 가까이 돼서 끝나고 했는데 작년부터는 이 시기쯤 하니까. 근데 그리고 저는 딱히 수면 내시경을 엄청 선호하지는 않거든요. 그때 거의 제가 이를 악무는 습관이 그때 생기나 봐요. 지금까지 여태껏 수면 내시경 하면서 그 말을 계속 듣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막 턱도 아프고 잘못 깨물어서 막 입이 약간 좀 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려다가 안 했어, 그냥. 요요요요.
뭐 와사비 마요 이런 것도 있어. 진짜 최종 선택인데. 소스 맛있다 이거.
Either you're gonna walk like a man or cry like a pussy on your way to death. See, the DA likes to hate him. But me, I like to see a man like you live a long life. With all your teeth knocked.
We don't want to disclose his name. Oh, well, you're my only defense Trying to change things, you are.
I'm not a defense witness. Not my friend. What is it you're saying?
Why don't you why?